예, 이제 내일이면 이제 소개팅도 있고 이제 금방 여자친구도 생길 것 같아요. 예, 뭐 예전엔 싸이 같은 것도 안 하고 뭐 운동회 사진이나 돌사진 정도? 근데 요새는 뭐 핸드폰 그냥 달고 살죠. 열심히 찍고. 어, 일단 나갈 때 외모를 조금 더 많이 신경 쓴다고 해야 되나? 다른 때 같으면 그냥 쑥 나갔는데 요새는 옷 하나 더 신경 쓰고 얼굴 한번 더 보고 요새는 더 그렇게 많이 꾸미고 나가는 것 같아요. 처음엔 무슨 남자가 성형이냐 그랬는데 요새는 친구들이 오히려 어디서 있냐고 물어봐요. 그래서 제가 하는데 오페라 성형외과 소개해주고 있어요. 음... 식스팩이요.
야, 어째서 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어.
대박!